예, 안녕하세요. 세종시 연기군 전동면에 있는 관음산자비정사 석일봉입니다. 청주 BBS 불교방송 제388회차 석일봉의 반야의샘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부처님의 생애와 그 위대한 가르침 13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수메다 보살이요 출가를 해가지고 연등부처님한테 수기를 받으시고 나서요, 뭔가 부처가 될 만한 씨앗이 없겠는가 하다가 이미 오래전부터 출가를 해서 깨달음을 얻으신 그런 현자들의 그 깨우침을 통해 가지고 바라밀을 발견을 하게 되죠. 그 바라밀이 이제 10개가 되는데 그 10개 바라밀이 전부 부처가 될 만한 씨앗의 원인이 되는 것이지요. 그 중에서 이제 아낌없이 생명도 불사하고 남에게 보시하는 보시바라밀, 또 어떤 일이 있어도 목숨이 끊어져도 꼭 지키는 계율의 호계바라밀, 또한 집착이나 탐욕에서 떠나는 출리바라밀, 그 다음에 어떠한 일이 있어도 지혜를 깨쳐야 된다 하는 지혜바라밀, 또한 그런 이치를 끝없이 정진한다 하는 정진바라밀, 그리고 어떠한 상황이 돼도 좋고 나쁨을 가리지 않고 마치 땅 위에 깨끗한 것이나 깨끗하지 않은 것을 다 던지더라도 땅은 그것을 참아내고 성내거나 좋아하지 않는 것처럼 어떠한 칭찬과 비방에도 흔들림이 없는 그런 가민바라밀을 완성하겠다 하는 각오를 세운 부분까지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곱 번째로는 이제 진실바라밀을 발견하게 됐는데요. 수메다 보살은 그런 이야기를 했죠. 수메다여, 너는 지금부터 진실바라밀을 완성해야 할 것이다. 마치 새벽의 샛별이 모든 계절을 통해서 반드시 제 갈 길을 가는 것처럼, 비록 벼락이 머리로 떨어진다 하더라도 재물이나 그 밖의 다른 욕심을 위해서 일부러 거짓말을 하는 일이 있어서는 아니 될 것이니라 그랬어요.
사실 재물을 우리가 멀리하기가 참 쉽지는 않지요. 부처님 가르침을 통해서 보면은요, 형상이 있는 것, 돈이나 어떤 명예나 권력이나 재물이나 결국 이런 것들은 전부 우리가 생자필멸의 회자정리라, 형성이 되면은 반드시 멸하고요, 만남은 헤어진다라는 이치를 우리가 공부를 하고 배우면서도 참 재물이나 어떤 명예 권력을 멀리하기가 쉽지는 않아요. 종종 보면은 부처님 가르침을 수행하는 수행자들도 그런 문제로 인해 가지고 불협화음이 일어나는 경우가 사실 적질 않잖아요. 물론 수행 단계에 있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그걸 완성을 못해서 그러는데, 바로 이러한 이치를 다 터득해서 수메다 보살은 부처가 될 만한 씨앗을 만드는 거지요. 바로 부처를 이루겠다, 깨달음을 이루겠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 깨달음을 이룰 만한 어떤 부처가 될 만한 원인을 만들어서 그 원인에 의한 과보로서 우리가 받는 것이지요. 그런 원인은 만들지 않고 그냥 부처가 되게 해주십시오, 깨닫게 해주십시오, 우리 집 잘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 신랑 우리 자식 잘 되게 해주십시오 해서 백날 첫날을 갖다가 빌거나 우리가 매달려 본들요, 그 원인의 씨앗을 만들지 않으면 결코 형성될 수가 없죠. 일예를 하나 들어서요. 내가 배가 고파서 밥이 먹고 싶다라고 하면은요, 적어도 쌀을 씻어서 전기밥통이나 아니면 불에 지펴서 밥을 해야 먹을 수 있는 것이지요. 그런 근원은 만들어 놓지 않고 나 밥 먹게 해주세요, 우리 신랑 잘 되게 해주세요, 우리 자식 잘 되게 해주세요 해본들 사실은 결과는 오지 않는다는 이야기죠. 이와 같이 바로 부처님도 과거에 우리가 자타카 전생을 통해서 보면 이러한 바라밀을 통해서 부처의 씨앗을 만들었다 하는 걸 여실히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또 이제 여덟 번째로 결정 바라밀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그때 수메다는 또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수메다여, 어떠한 일이 있어도 한 번 결정한 것은 흔들리지 말아야 할 것이리라. 마치 저 산이 사방에서 불어오는 어떠한 바람을 맞아도 흔들리지 않고 제자리에 서 있는 것처럼 흔들림 없이 성취를 한다면 반드시 최상의 보리에 이를 것이리라. 그랬어요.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 문득 성철 큰 스님께서 하신 말씀이 여러분들 다 아시지요? 산은 산이요, 물은 물이요. 그래서 산시산, 수시수다. 산은 산일 뿐이고 물은 물일 뿐인데요. 그 내면에 담겨있는 이치를 보면은요, 산은 바로 우리의 육신 어떤 형상을 뜻하는 것이고요. 물이라 하는 것은 항상 변하는 우리의 마음을 뜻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래서 산은 그대로 서 있고 물은 변해가지만 과연 부처는 어디 있느냐? 산시산, 수시수, 불처 이러는데 결국은 부처는 마음속에 있단 말이죠. 산이 안 흘린다라고 하더라도 사실 산을 부수면 부서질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의 마음에 요동이 없는 상태로 만들어 놓으면요, 그 어느 무엇이 와도 어떻게 돼요? 부술 수가 없죠. 그 부술 수 없는 세상의 모든 것이 다 변해간단 말이죠. 재행무상이란 말이죠. 변해가는 가운데 변하지 않는 것이 있어요. 그 변하지 않는 것은 영원해요. 그 변하지 않는 것은 바로 영원히 상을 하는데 그게 바로 뭐냐? 바로 우리의 본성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바로 흔들림이 없다라고 하는 것은요, 본성을 찾게 되는 것을 뜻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는 다시 아홉째의 자바라밀을 발견하고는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수메다여, 네가 만일 보리를 얻으려고 한다면, 깨달음을 얻으려고 한다면 이 아홉째의 자바라밀을 굳게 지녀서 견줄 데 없는 사람이 될 것이리라. 마치 저 물이 선인에게나 악인에게나 똑같이 찬 기운을 느끼게 하고 먼지와 때를 없애주는 것처럼 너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이나 손해를 주는 사람에게 자애의 평등한 마음을 길러서 꼭 같은 마음을 지닌다라고 하면 끝내는 부처가 될 것이리라. 자, 여기에서 얘기하는 자바라밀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은 바로 사무량심이라 그러지요. 자비희사, 자무량심, 비무량심, 희무량심, 사무량심, 이 네 가지 무량심이라 그러는데요. 바로 관세음보살님은 오온 색수상행식이 다 공한 이치를 터득해 가지고 깨달음에 이르러서 오온이 개공한 이치를 보고 도일체고액, 일체의 고통과 액난을 건넜다라고 했는데요.
바로 오온이 개공한 이치를 터득하기도 했지만 관세음보살은요, 사무량심을 터득하시고 사섭법을 터득하셨던 분이에요. 바로 사무량심이라는 것은요, 자비희사 네 가지 무량심을 뜻하는데, 우리는 그 자비희사 네 무량심을 가지고 줄여서 우리는 자비다. 그래서 우리 불교에서는 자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이고요. 또 관세음보살님은 사섭법을 섭렵을 하셨는데, 사섭법이라는 것은요, 보시섭, 애여섭, 이행섭, 동사섭이라. 아낌없이 주는 보시와 또 사랑하는 말을 하는 애어와 또 너에게 이득을 주는 이타행의 바로 이행과 그 다음에 동사섭이라. 모든 것을 다 보편타당하게 함께 얘기해야 된다. 동체 대비의 사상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바로 이런 것을 깨뜨렸기 때문에, 바로 깨우쳤기 때문에 관세음보살이 됐다라고 하는데, 바로 수메다 보살도 이러한 무량심, 자바라밀을 성취하기를 서원을 세우는 것이죠. 그래서 선인에게나 악인에게나 똑같이 찬 기운을 느끼게 하고 먼지와 때를 없애주는 것처럼 이익을 주는 사람이나 손해를 주는 사람에게 자의 평등한 마음을 길러 꽃 같은 마음을 지니게 된다면 부처가 될 것이리라 그랬어요. 참 쉬운 일은 아니죠. 저부터도 저한테 잘해주고 이득이 되게 해주면 <laughs> 좋다 그러고요. 그렇지 않으면은 나쁘다라고 하는 경향이 굉장히 짙거든요. 일반 사람들도 대체적으로 그렇고요. 또 수행을 해도 그렇지만 또 세상을 살다가 보면은요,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을 우리는 선호하고요, 못해주는 사람을 보편적으로 배척을 한단 말이죠. 거기다 저 사람 나빠? 저 사람 좋아하는 기준이 어디 있느냐면요, 나를 이해해주고 내 뜻에 따라주면 아, 그 사람 되게 좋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내 뜻에 안 따라주고 내 말에 반발을 하거나 부정적인 견해를 보이면 저 사람 되게 나쁘다 이런 생각을 갖는 경우가 많죠. 사실 나와 뜻이 같다 해서 좋다고 볼 수가 없고요. 뜻이 다르다라고 해서 나쁘다고 볼 수는 없는데 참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리고 수메다 보살은 또다시 추구하다가 10번째로 사바라밀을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나선 또 이런 생각을 해요. 수메다여, 너는 지금 이 사바라밀을 굳게 지니되 만일 그 굳건함이 비할 바가 없다면 최상의 보리를 증득하리라. 마치 이 땅이 깨끗한 것이나 더러운 것이 던져지더라도 성내거나 조함 없이 평등하게 보는 것처럼 너도 즐거움이나 괴로움에 언제나 평등해서 사바라밀을 성취하면 반드시 최상의 보리에 이를 것이리라. 그리고 그는 생각을 또 했어요. 이 10가지 바라밀은 허공에도 땅에도 또한 동방이나 서방이나 어떠한 방위에도 없고 오직 내 마음의 내부에 있다. 몸을 버리는 것은 보통 바라밀이요. 쉬운 일 아니죠. 몸을 버리는 것은 보통 바라밀이고, 자연의 물질을 버리는 것은 근소한 바라밀이고, 생명을 버리는 것은 최상의 바라밀이다 라는 생각을 해서 바로 수메다 보살은 이 10가지 바라밀을 수행을 해서 나중에 이 바라밀을 다 깨우치게 되죠. 이 10바라밀을 깨우치게 돼서 결국은 부처의 씨앗을 만들게 되는 것이에요. 바로 부처가 되는데도 이런 원인이 있고요. 여러분들 성공하는 데에도 원인이 있지 않아요? 원인 없이 성공하는 법은 없잖아요. 다 원인이 있잖아요. 또 우리가 실패를 하는 데에도 실패하는 원인이 있어요. 또 내가 존경을 받는 것이나 사랑을 받는 것이나 그런데도 다 원인이 있어요. 원인이 없이 그냥 내가 존경을 받고 싶다 해서 존경을 받는 것 아니고요. 성공을 하고 싶다라고 해서 성공을 하는 것은 아니다는 이야기죠. 지난 시간에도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요. 달마대사께서는요. 단시 외불자인데 진시불식 자심시불이라 그랬어요. 마음 밖에서 부처를 찾는다라고 하면 이건 결국은 뭐예요? 자기 자신의 마음이 부처라고 하는 것을 끝까지 인식을 못하기 때문이다라고 했어요. 내가 부처가 되면은요, 바로 10가지 바라밀을 완성한 상태이기 때문에 공한 상태가 돼요. 바로 부처님의 깨우침이 뭐예요? 연기법 아니에요? 세상이 공하다 하는 이치를 아는 지혜를 터득하는 거란 말이죠.
그래서 내가 공하게 되면 공한 마음에 부처를 찾지는 않죠. 공한 마음이 되는데 거기에서 남편 잘 되고 자식 잘 되고 성공해야 되겠다 하는 마음이 생길 수가 없죠. 그 마음이 생긴 데는 자체가 결국 뭐예요? 공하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냉정히 보면 우리가 부처님의 깨달음을 구한다라고 할 때는요, 공한 마음을 터득을 하고 연계이치를 터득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전부들 부처님의 깨달음을 얻는다라고 하면서 절에 가서 어떻게 돼요? 예불을 하고 염불을 하고 참선을 하고 이렇게 한단 말이죠. 역부득 장불예불하고 부득 장십염불이라 그랬어요. 무슨 얘기냐? 부처님의 깨달음을 구한다라고 해서 예불을 하면 이미 부처님의 깨달음을 구해야 되겠다는 생각 자체가 부처님의 가르침에 위배가 되고요. 또 집안 잘 돼 있으면 좋겠다라고 염불을 하면 집안 잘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집착이 되고요. 욕심이 되고 그것으로 인해서 탐내고 성내고 바로 어리석음으로 빚어지는 형국이 되니까 죽는 순간까지도 우리는 깨달음을 얻을 수가 없다라는 이야기죠. 그래서 부처님의 깨우침, 가르침을 배운다라고 하면서 예불하고 또 부처님의 마음을 얻는다고 하면서 염불하는 것은 부처님의 가르침을 욕되게 하는 행위다라고 하시기도 했어요. 우리 불자님들, 내일 오후 5시 40분 다시 뵙기를 기원드리면서요. 그동안 관음산자비정사 석일봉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성불하십시오.